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우리가 이제 고금리 대출을 저금리로 대환하기 위해서 통대환이라는 상품에 대해서 많이 추천을 받죠. 그래서 통대환이라는 상품에 대해서 검색을 하고 상담을 받다 보면 좀 몇 군데 업체가 있죠. 저 역시나 통대환은 반드시 한 업체에서만 상담을 받지 말고 여러 업체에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뭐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조금씩 차이, 이겁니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곧 자격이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업체마다. 그 테두리 안에서 조금씩 그냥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그런데 통대환을 하면서 저한테 두 번 이상 전화를 주신 분들은 대부분이 이겁니다. 첫 번째 전화는 저희 쪽에서는 안 된다고 거절을 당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힘드니까 딴 데 알아보니까 거기서는 또 가능하다고 해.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는 거예요. 아, 제가 상담사님하고 통화를 했을 때는 안 된다고 했는데 다른 데 제가 힘들어서 알아보니까 거기는 가능하다고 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믿을 수 있나요? 이런 문의를 많이 하십니다. 두 번째 전화 오신 분들은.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답을 못 드리죠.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각각의 업체마다 자격 기준이 조금씩 다르고 영업 방식이 다 조금씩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안 되는데 다른 데서 될 수도 있어요. 뭐 저희가 뭐 무조건 100% 다 잘난 거 아니에요. 저희가 모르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 자, 그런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이 조금씩이라는 뜻이 자격 기준이 조금 바뀔 수 있고 은행에서 그로 인해서 보는 시각이 금액이 조금은 틀릴 수가 있어요. 이 조금. 이 부분까지는 우리 쪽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는 은행에서 3천이 나오니까 고객님은 하지 마세요 라고 했는데 다른 업체 가니까 고객님은 은행에서 4천까지 해줄 수는 4천까지는 나오는데 그 이상은 어렵겠습니다. 이런 얘기는 나올 수 있어요. 어디는 3천 나오고 어디는 4천 나오고 이럴 수는 있어요. 근데 뜬금없이 어디서 한 6천만 원 나온다고 해버려요. 이런 일은 없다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이 제가 봤을 때 안 되는 분인데 딴 데 알아보니까 가능하다고 그래. 그래가지고 이거 믿을 수 있어요? 사기 아닌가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거기에 대한 제가 답은 못 드리는 거죠. 네, 그 사람이 일단은 사기꾼이 아닌지는 저는 모르죠. 그 사람을 만난 적도 없고 얘기를 나눠본 적도 없으니 누군지도 모르니까 일단 모르는 거고, 두 번째, 그분들은 어떤 식으로 영업을 하는지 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나온다고 하는 그 금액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몰라요. 다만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한 업체가 아니라 여러 업체를 알아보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 저기는 안 된다고 했어. 근데 여기만 딱 가능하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받아들여요? 문제가 있다는 뜻이죠. 말씀드려요. 조금의 차이는 있지만 급격한 차이는 없어요. 은행에서 어떤 같은 채무자를 놔두고 어떤 3천 해주기도 하고 6천 해주기도 하고 그러겠어요? 똑같은 조건이 들어오는데 거기서 그냥 왔다 갔다 조금 왔다 갔다 할 뿐이지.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턱밑까지는 아 그거 안 돼요. 그 거짓말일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제가 그쪽 상담했던 그 업체가 어떤 사람들인지 어떤 영업 방식을 가지고 있는지는 제가 모르니까 그 거짓말입니다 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 거예요. 다만 저희 쪽에서는 이러이러한 내용이기 때문에 고객님 은행에서 나올 수 있는 금액이 낮아서 통대환을 진행을 해서도 안 되고 통대환 자체도 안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거기에 따른 선택은 이제 채무자분이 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채무자분들은 저한테 확답을 원해요. 좀. 이 사람들 믿어도 되나요? 그러면 기다리는 답은 그거예요. 제가 봤을 때 제 눈치상으로는. 아니요, 그거 거짓말입니다. 이 말을 듣고 싶은 건데 저는 그 말은 안 하죠. 저희는 이런 결론을 드렸고 여기에 대한 결정은 본인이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내리니까 하, 네, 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거 차라리 제가 그 하지 마세요라고 하면 그냥 여기 뚝 끊어버릴 건데 하지 말란 말도 아니고 다만 우리 쪽에서는 이렇게 해서 안 된다고 하니까 아이고 그러면 한번 손을 대봐 마라 <laughs> 이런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절대 이거 아세요. 아무리 일반인 금융쪽이 잘 모른다고 하더라도 이 상식을 넘어서는 일은 발생하는 일이 거의 없어요. 상식을 넘어서는 일은 존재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제가 여러 군데 알아보라 했으니까 저 아니라 다른 업체에서도 안 된다. 근데 어디 한 업체가 가능하다. 그랬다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결국에는 문제가 생기게 되죠. 자, 가장 이 통대환이 부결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제가 오늘 두 가지를 꼽아봤는데 그냥 거의 그 두 가지뿐이에요. 자, 하나가 첫 번째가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죠.
이 부채 비율은 제가 정확히 기준을 말씀드리기가 어렵다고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근데 아무리 직군이 좋은 공무원이라고 하더라도 연봉의 250% 이상은 무조건 안 된다고, 차라리 개인회생을 신청하시는 게 낫다고 했어요. 이 얘기는 곧 공무원 보세요. 연봉이 아니 직군이 아무리 좋아봤자 연봉의 250%가 넘어가 버리면은 이거 은행에다가 은행 쪽으로 저금리로 어느 정도는 대환을 하겠지만 나머지는 다시 또 이금융권 가야 돼요. 근데 이금융권이 다 안 나오면 어디 가야 돼? 또 대부업체 또 가야 돼. 그럼 이분들이 과연 회생을 할 수 있을까요? 살아날 수 있어요? 저는 절대 안 된다고 해요. 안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 이금융권 대부채 고금 다시 쓰게 되잖아요. 그것도 적은 금액이 250% 이상 돼버리면. 그럼 적은 금액을 이용하는 것도 또 많이 이용하게 돼요. 잠깐 한두 달 숨 좀 돌리는 것 뿐이지 또 힘들어져요. 차라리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게 맞다는 거죠. 그런다고 해서 250%라니까 이제 일반 법인, 개인 사업장, 이 조그마한 직군 업체에서 이 250% 안 그래요. 오늘만 해도 하나는 외감이니까 외감이었는데 부채 비율이 굉장히 그분도 높았는데 자관 200% 이상이었어요. 안 돼요, 고객님. 저쪽은 안 됩니다. 부채 비율이 너무 높아서. 근데 다른 데서 가능하다고 했대요. 그건 고객님께서 스스로 결정하십시오. 저희 쪽에서는 분명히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안 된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또 어떤 채무자분은 직군이 일반법인인데 부채 비율이 200%가 좀 안 됐어요. 185%, 약 190%? 200% 좀 안 돼요. 근데도 안 돼요. 그럼 그런데도 안 됐어요. 그리고 부채 비율이 높아서 어렵겠습니다. 부채를 좀 더 줄여가지고 다시 문의를 주시던가, 아니면 도저히 갚아나가기 어렵다면 개인회생이나 신용회복 이런 쪽을 알아보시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만큼 직군마다 직군, 신용, 부채 내역, 소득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부채 비율이 정해지기 때문에, 뭐 크게 나진 않지만 부채 비율이 정해지기 때문에 제가 부채 비율 뭐 개인사업장 몇 프로, 일반법인 몇 프로, 외관법인 몇 프로, 뭐 이렇게 공무원 몇 프로 이렇게 딱딱딱 잘라 드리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제가 채무자의 자격사항을 알아보고 판단을 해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어찌됐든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높아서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뭐 부결나는 사유 중에 6, 7, 5, 60%? 이 정도는 대부분 여기에 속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연체 이력. 연체 이력 때문에 부결나는 경우가 많아요. 자, 몇 번이고 제가 말씀드렸죠. 장기 연체 이력. 장기 연체 이력. 이게 채무 불이행 이력이라고 하죠. 그렇게 이렇게 나오죠. 나이스 지킴이 보면 장기 연체 확인해 보면 채무 불이행 이력이라고 나오죠. 이건 내가 이 채권을 3개월 이상 연체를 했을 때, 연체했다가 상환을 했을 때 이 기록이 5년간 가요. 5년간. 이분들은 통대환을 하면 안 돼요. 절대로. 해봤자 은행에서 대출이 안 나오거나 나오더라도 찔끔 나오고 말아버려요. 그런데 이걸 잘 모르고 진행하는 업체가 있어요. 간혹 가다가. 그래가지고 결과가 말도 안 되게 나와버려요. 결국은 채무자가 저한테 다시 연락해요. 상담사님께서 안 된다고 했는데 제가 힘들다면 알아보니까 여기서 가능하다고 해서 진행했는데 지금 그거 다 상환하고 은행 몇 군데 들렸는데 다 거절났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안 된다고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면 답이 없죠. 저도. 답이 없어요. 채무 불이행 이력이 남아있는 분들은 채무자분 스스로 그냥 나는 안 되라고 아예 상담 받지 마세요. 진짜 잘못 상담하다가 받았다가 나중에 더 큰 불이익을 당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단기연체 이력. 이것도 역시나 1년 이내는 1년은 불가. 1년 이내에는 있어버리면 한 건이라도 있으면 그냥 안 하는 게 좋아요. 한 건 정도 있다고 해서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뭐 1년은 안 됐지만 뭐 한 10개월 이상 되고 금액도 소액이고 기간도 매우 짧고, 하지만 연체 이력이 있어도 그동안에 신용관리를 워낙 잘해가지고 신용점수가 생각보다 연체 이력이 있는 거에 비해서 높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거짓말 조금 보태갖고 제가 상담한 분들 중에 한 1000에 한 명 나올까 말까요. 1000명에 한 명 나올까 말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통대환 문의 주신 분들은 대부분이 부채가 많아요. 건수도 많고 점수도 낮고 대부분이 이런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이 여기에 속할 일은 거의 없죠. 예전에 언젠가 한번 이런 분이 있어갖고 제가 기억이 남아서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좌우간 1년 이내 연체 이력이 있다 그러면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냥. 그리고 이게 1년 이상 되고 연체 건수가 뭐 한두 건에다가 소액에다가 그나마 신용점수가 괜찮아요. 이런 분들은 이제 1년 이상 되는 분들은 저희가 파악을 해보고 가능할 수 있는지를 보고 부채비율이 또 낮아야 돼요. 근데 3년 이내 연체 기록이 좀 많이 있는 분들 대여섯 건 있어버리고 기간도 오래되고 그로 인해 신용점수도 매우 낮고 시뮬레이션 돌려봤자 점수가 별로 안 올라가고 이런 분들은 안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이것은 채무자가 잘 파악하기 어렵죠. 자관.
이런 분들 1년 이내가 아니라 1년이 지나신 분들은 한번 상담을 통해서 가능할 수 있는지를 알아볼 필요는 있어요. 근데 1년 이내는 가능 절대 알아보지 말라는 거. 자, 1년 이내 연체 이력 있으면 하지 마시고, 단기연체. 채무 불이행 이력, 장기연체로 이력 있으면 절대 하지 마시고, 소득 대비 부채 비율, 이것 때문에 가장 큰 부결 사유인데, 이게 가장 큰 부결 사유인데, 이 역시 뭐 개인 채무자가 알기는 어렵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가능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고, 가장 중요한 거, 한 업체가 아니라 여러 업체를 상담을 받아야 돼요, 꼭. 근데 한 곳 이상의 업체에서 부결이, 그러니까 어렵다고 결론을 내리면, 다른 데서 아무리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결과가 썩 만족스럽게 나오지는 않을 수 있다. 그건 좀 미리 생각을 해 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당장 이거 나 안 하면은 이제 연체 들어가. 근데 딱 한 군데만 안 된다고 하고 나머지는 다 가능하다고 해. 이런 경우에는 연체해버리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약간 내가 결과로는 좀 미흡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은 염두에 둬야 돼요. 그렇지 않고 한 두 군데 이상 이제 다 두 군데 이상 안 돼버린다 그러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맞을 수 있다라는 거, 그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통대환 부결나는 가장 큰 사유 두 가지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